안녕하세요, 주식셰프입니다. 자, 오늘 또 장이 조금 답답해요. 이번 주는 아마 계속 좀 답답할 것 같은데, 어, 일단 기운 내시란 말씀부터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자, 간마, 간밤에 또 그 연준에서 나온 그 얘기들 때문에 뉴욕 증시가 조금, 아, 미국 증시가 좀, 네, 안 좋았죠. 조금 어려운 모습을 좀 보이고 막 그랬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거예요. 지금 두 개의 화두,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델타 변이는 정말 잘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그 미국 같은 경우는 강조드리는 게 이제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델타 변이, 하나는 고용지수. 네, 두 개였죠. 근데 이제 델타 변이 우려가 여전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요즘 최근에 또, 음, 델타 변이 관련해서 글로벌하게 좀 공포 심리를 많이 조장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아무래도 지금 글로벌 아이비들, 이제 투자은행이나 헤지펀드사들은 포지셔닝 자체가 이제 서서히 신흥국 쪽이나 이런 데에서 어, 매도 포지션과 이제 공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고, 그다음에 미국 내에서도 어느 정도는 이제 차익 실현 이런 쪽으로 포지션을 잡아야 되다 보니까 시장의 투심 자체를 좀 공포적으로 좀 얼어붙게 하는 그런 것도 좀 있어 보여요. 네, 그래서 어쨌든 뭐, 네, 내려가면 또 올라오기도 하고 뭐 그러겠죠. 바이킹 타보시면 내려가는 구간, 올라가는 구간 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전체적인 향방이 어떻게 되느냐, 큰 그림을 보셔야 돼요. 지금은 어, 장 전체가 어려울 때는요, 그 큰 그림을 보셔야 됩니다. 막 상승하는 상승장에서는 아무거나 해도 오르잖아요. 그때는 실력이 있어서 돈을 벌기보다는 그냥 다 오르니까 그 중에 내가 고른 게 얼마큼 올라내야에 따라서 결과론적으로 수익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면서 작년에 좀 대박 나신 분들이 어, 주식 오래, 오래오래 하실 때는, 네, 그, 뭐라 그럴까요? 작년에 처음 시작한 주린이 분들 중에 대박 나신 분들은 계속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이제는 정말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네. 어, 제가 뭐 이렇게 비하 발언이나 <laughs> 좀 무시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장이 원래 그래요. 이제 상승장 때는 누가 뭘 해도 그냥 다 올라요. 전문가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오르, 가는 말에 올라탄다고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조정 장세부터 하, 좀 뭐 답답한 장세에서는요, 어, 좀 보는 관점을 많이 달리 해야 돼요. 왜냐면 개별로 움직이고 있고 장 자체는 전체적으로는 조금 빠졌죠. 빠진 모습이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막 이렇게 어, 좋대더라고 매매하시면 안 되고요. 큰 그림을 보시면서 장의 큰 흐름, 예, 이걸 파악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코스피, 어, 또 뭐 소폭 조금 빠지는데, 오늘은 사실은 뭐 많이 빠진다기보다 약보합 형태로 좀 가고 있고, 이제는 그 하락세, 하락세로 가던 게 조금은 지금 이제 마무리가 좀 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어, 그 뭐죠, 뭐라 그럴까요? 어느 정도 이제 많이 빠졌다 이런 것도 나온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때 요 추세가 변하면서 하락 추세가 좀 나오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하고 지난주인가요? 그 지난주인가? 지난주죠, 이거? 지난주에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결국은 그 이후에 좀 많이 빠졌어요. 빠졌고 월봉상으로도 아직까지는 추세가 완전 반등이다 이런 얘기하기는 좀 어렵긴 해요. 하지만 일봉상으로 볼 때, 어, 그래도 이제는 하락 곡선을 크게 가기보다는 이렇게 급하게 좀 조정이 나왔던 그런 부분에서 약간씩은 이제 옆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이 좀 나와요. 그러니까 흐름은 뭐 반등한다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하락세에 대해서는 좀 멈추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횡보를 하다가 또 다시 방향 타진을 할 텐데 그건 여러 가지 상황을 그때 봐야 되겠죠. 네, 봐야 되지만 일단은 급격하게 빠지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어, 좀 이제 숨고르기가 나온 것 같고, 이 커브가 조금 완만해졌다면 뭐냐면 특히 이제 외인들 중심으로 하는 이제 공매도 포지셔닝 전략도 어느 정도 top에서 이제 셀링 쪽에서 bottom 쪽으로 이제 내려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때부터는 숏 coverage가 들어오는지, 숏 coverage가 이제 들어오는지, 어, 그런 걸 좀 잘 관찰을 하셔야 되고, 특히 외인들의 매도세를 좀 잘 보셔야 돼요. 오늘 장이 조금, 예, 대형주 중심으로 좀 빠지고 있고, 오늘은 소형주하고, 어, 약간 제약이나 이런 쪽, 제약주나 이런 쪽 그런 거, 그래서 일부 종목들만 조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어, 많은 좀 대형주 중에 특히 많은 종목들이 좀 어려운 날이에요. 어려운 모습 보이는데, 오늘은 이제 그, 그 금융투자 바탕으로 기관, 네, 금융투자 중심의 기관과 투신이 좀 매도를 많이 하고 있, 있어요. 외인들, 어, 지금 이 시간, 지금 열 시 한 사십 분 돼가는데, 동일 시간 기준으로 볼 때는 외인들의 매도가 순매도입니다. 이거는 순매도. 어, 외인들의 매도 규모가 조금 줄어들어 있는 상태예요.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최근에 이제 매도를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제가 어저께 사 조 아래로 떨어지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 뭐냐면 이제는 매도 규모가 쭉 올라가서 이제 피크를 쳤고 조금씩 줄어드는 모습으로 가는 겁니다. 보통 보면은 뭐 육 일에서 뭐 팔 일 이 정도 매도 공세를 하다가 좀 멈추고 그런, 그런 트렌드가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서서히 오늘도 이제 매도 규모가 줄고, 만약에 진짜 긍정적으로 뭐 본다 그러면은 희망회로 돌린다 그러면 오늘 이제 매도 규모가 만약 삼 조 아래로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는 바닥으로 내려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전히 저는 이제 좀 조정폭이 있었던 괜찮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서서히, 아, 물론 지금은 장세 자체가 불안해요. 미국에서 이제 테이퍼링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논의한다는 얘기가 간밤에 나왔었고, 네. 그래서 이제는 그 연준 의원들의 의견도 서서히 이제 테이퍼링을 좀 해야 될 것 같다. 유동성을 공급을 좀 완화해야 될 시기가 오는 것 같다. 여러 가지 상황이 좀 그렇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왔고, 일부 의원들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 음, 보수적으로 아, 내년 초쯤 테이퍼링하면 될 것 같다 이런 의견을 했는데, 어쨌든 이제는 테이퍼링으로, 어, 기울어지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전히 장은 미국이나 뭐 글로벌 장, 증, 증시나 뭐 우리나라 같이 신흥국이나 이런 데들도 여전히 조금 불안한 심리가 있어요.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공격적으로 하시기보다는 현금으로 하셔야 되고, 내가 에이치티에스 잔고에 예수금이라는 애가 남아있는 꼴을 못 보겠다. 걔가 왜 일을 안 하고 남아있냐? 어? 일해야지. 왜 예수금 네가 거기서 자고 있어? 이런 분들은 증권사의 씨엠에이 계좌라는 게 있어요. 증권사에서 운영하는 뭐 단기 그 이자는 높지 않은데 단기적으로 좀 이자가 좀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문의하셔갖고 씨엠에이 계좌로 옮겨 놓으시거나, 그것도 안 되시겠다 그러면은 아유 이자 조금 포기하시고요. 은행 계좌로 그냥 인출을 하세요. 인출하셔서 갖고 계시다가 아 이제 이쯤부터는 조금 공격적 매매를 해도 되겠다 그러면 그냥 바로 그때 다시 증권사로 입금해서 매매하시면 되죠. 한국은 워낙 빠르잖아요. 네, 바로 입출금도 바로바로 되잖아요. 전산 반영이 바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네. 현금 어느 정도 보유하신 상태에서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그래도 투자 가능한 그런 비율의 그 자금에 대해서는 분할 매수 저, 서서히 접근하는 걸 저는 계속 그런 기조로, 어, 접근하고 있고 그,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오늘 외인들, 어, 딴 때에 비해서는 매도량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일단 지켜봐야 돼요. 근데 만약에 긍정적으로, 이건 아주 긍정적 희망이로예요. 삼 조 아래로 떨어져 준다. 그럼 정말 바닥 시그널이 나오는 거고, 뭐 삼 조 이상인데 그래도 얘 수준이거나 요 정도 수준이거나 조금 빠져준다. 그럼 되게 긍정적인 포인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매도 줄이면서 좀 매수도 좀 줄긴 하는데 그래도 매수 규모는 매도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오늘도 좀 봐야 돼요. 봐야 되긴 하는데 이 매도가 줄면서 매수도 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일단 기조는 순매도예요. 전체적인 자산 대비 매도를 좀 더 많이 한다. 순매도 기조이기 때문에 매도가 줄면 매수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제 매수가 줄어드는 규모가 좀 적게, 그러니까 천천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이때를 이제 피크로 잡아갖고 요 삼 일 순매도 규모도 많이 줄고 있죠. 네, 그러니까 어, 이젠 좀 답답한 시간이 조금은 이제, 어, 풀려나가는 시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기운 내시고요. 아무튼 지금 코스피 보면은 이제 옆으로 가면서 이제 삼천백사십오, 어, 요거 회복을 해야죠. 그 회복하는 게 관건이고, 한동안은 이 구간, 구간, 어, 구간에서 어, 약간 공방전이 벌어지다가 삼천이백 회복이 가능하느냐 이 얘기가 나올 거예요. 지금 어닝 시즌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내려왔고 짰기 때문에 제, 제가 볼 때는 이제 구월 달까지 좀, 어, 이런 공방전이 벌어지고 다시 한번 시월 어닝 시즌 때 좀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개별 장세로 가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하시면서 좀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여러 가지 종목을 좀 요즘 최근에 많이 좀 뭐 보고 있었는데, 이제, <laughs> 네, 미션 임파서블, 미션 임 빼고 possible입니다. 네, 가능한 미션이에요. 네, 미션 임 possible. 네, 가능한. 네, 앞에는 미션 임, 미션입니다. Possible 합니다. 뭐, 네. 자, 그래서, 음, 지금 몇 개 종목 보고 있는데, 계속 제시드리고 있는데, 뭐 패턴은 같아요. 제가 그동안 봤던 종목들 계속 비슷하게 좀, 음, 순환적으로 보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순환 장세가 돌아, 돌면서 그 기존에 이제 상승을 주도했던 이제 반도체나 아이티 관련된 종목들이 좀 주춤하고 있죠. 그러면서 최근엔 좀 제약 관련된 종목들, 이제 바이오 종목들이 조금 움직임이 좋고 그렇게 보이는데, 어, 지금 장세는 사실은 외인들 매도로 인해서 그 매도가 좀 이렇게 집중적으로 왔던 데들, 그리고 공매도량이 좀 이렇게 나왔던 데들, 이런 데들은 또 어쩔 수 없이 좀 하락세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뭐 연기금 계속 매수 들어오고 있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뭐 금융투자도 어느 정도 매수가 좀 들어와, 들어오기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포스코인터내셔널 사실은 지금 뭐 어려운 자리에 어려운 자리고 이것까지 깨지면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중은 줄이시는 게 맞습니다. 네. 중단기 투자자분들은 좀 비중 줄이시는 게 맞아요. 오늘 이제 이만 이천 원 회복이 안 되면 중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좀, 음, 비중 줄이시는 게 맞는데, 그래 조금 긴 호흡으로, 아유 어차피 요즘 장도 안 좋은데 묻어두고 좀 보겠다 그런 분들은 제가 볼 땐 여전히 메리트가 있다고 봐요. 지금 지수하고 거의 커플링 돼서 지수하고 비슷한 모습으로 쭉 빠졌잖아요. 이렇게. 그쵸? 같이 빠졌는데, 어, 지금 오늘도 물론 이제 갭 하락으로 이, 이 중요 그 백이십 선을 좀 하방 돌파를 했어요. 하방 하락을 했는데, 어, 기술적으로 볼 때는 솔직히 이런 종목은 매매하시면 안 되죠. 기술적으로는. 네, 안 돼요. 근데 시그널도 이제는 서서히 과매도 시그널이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음, 지금 낙폭 또한 이제 지금 뭐 이만 거의 칠천 원에서 이만 지금 이천 원까지 오천 원이 빠졌잖아요. 상당히 많은 부분이 지금 거의 얼마죠? 한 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빠졌기 때문에 이제는 뭐 어느 정도 여기서, 음, 숨고르기를 좀 하고 지지라인 형성을 하다가 다시 한번 전 이 박스권까지 돌파 시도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만 삼천 원까지 단, 어, 중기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힘든 시기지만 이겨내야 되는 시기인 것 같고요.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뭐 크게 너무 걱정 안 하시면서 접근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워낙에 지금 미래로 가는 부분이 좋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서 포스코인터내셔널 여전히 뭐 괜찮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화솔루션. 네.
오늘은 또다시 하락을 하고 있고, 어, 한화솔루션도 지금 보면 주요 구간 이, 어, 삼만 팔천오백 원, 네, 이 주요 구간 여기 여기를 갖다가 이제 제일 중요한, 전에도 이제 지지를 많이 받았고 중요한 그 구간인데, 여기를 지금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단기적으로 하락이 큰 애들은 오일선이 되게 크게 작용해요. 이게, 어, 단기적으로 추세를 전환하느냐, 그걸 이제 나타내는 선이기 때문에 오일선을 돌파 못하고 있는 모습은 좀 안타깝긴 해요. 하지만 여전히 전에 상승했던 양봉, 양대 양봉 대비 그 안에서 거의 한 삼분의 이 위상, 위 지점에서 좀 버텨내고 있고, 거래량도 뭐 그렇게까지 늘어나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뭐 긴 호흡으로, 뭐 태양광도 그렇고 아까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이 이런 그 소재 쪽도 그렇고 길게 보셔야 되는 종목들이에요. 네, 좀 긴 호흡으로 좀 보셔야 되는데 결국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저는 어, 어느 정도 이제 무리하지 않으시는 선에서 분할 매수, 네, 전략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뭐 최근 이렇게 공매도도 있지만 마찬가지로 매수도 많죠. 이제 숏커버링도 하면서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보시면 어제요. 이게 오늘 십구 일이고 어제인데 공매도량이 확 줄었고 어제 보면 매수량도 많이 늘었어요. 이십사만 팔천. 여기 뭐 이거 한 이십사만, 한 이십오만 정도 되는데 그 공매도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숏커버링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물론 그 팔월 십일 날에 많죠. 팔월 십일 날 삼만 구천팔백 원 거의 사만 원 하단에서, 왜냐면 단기적으로 좀 천정 부분에 부딪히다 보니까, 음, 그리고 이 이평선 위에, 그리고 의미 있는 선인 여기, 어, 이런 데들 사만 원이나 이런 선들, 이런 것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부담감 때문에 장도 좀 안 좋았잖아요. 이번 주 장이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밀려 내려온 게 좀 있어요. 그리고 그때도 그렇고 지난주 요즘 뭐 장이 안, 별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그러면서 나온, 아, 이 부분은 천정이니까 한동안 더 조정이 나오겠다. 그래서 외인들이 좀 찍어 눌렀죠. 그래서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면요, 수익 이것도 꽤 돼요. 외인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저것들도 서서히 이제 숏커버링 들어올 때가 됐어요. 네. 팔월 십일부터 해서 이제 조금씩 숏커버링도 들어올 때가 됐고, 여기죠. 음. 자, 그래서 그런 면으로 볼 때 이제 외인들도 서서히 좀 어쨌든 매수 포지셔닝으로 바꿔갈 것 같고, 그런 면에서는 지금 분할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 어제 외인 뭐 무지막지하게 갖다 내다 던졌어요. 네. 이렇게 샀던 애들이 막 갖다 던졌고, 근데 보시면 공매도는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뭐 어제 증시가 그랬다 보니까 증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매도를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연기금 보시면 최근에 어, 어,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말, 말을 실수했네요. 네, 정정하겠습니다. 어제 엄청 샀죠. 그리고 오늘 지금 내다 꽂고 있죠. 지금 오늘 내다 꽂는 거고, 어제 뭐 공매도는 없었어요, 사실. 네. 자, 그래서 오늘 그 매도량을 좀, 음, 지켜봐야 되긴 해요. 근데 오늘 전체적인 시장에서 매도가, 외인들 매도가 좀 줄고 있는 상황이니까 음, 좀 뭐 어느 정도까지 갈지는 좀 봐야 되는데, 지금 이때 그 공매도가 많았는데 이제 그 숏커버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만 천오백 원, 뭐 이만 천칠백 원 이렇게 있는데 그 구간에서 공매도가 좀 많이 있었죠. 이만 천 원, 그 위 한 천오백 원 정도 부근에서. 그래도 뭐 지금 보면은 많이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숏커버도 들어올 수 있는 자리, 네, 그렇게 될 것 같고, 중요한 건 이제 연기금이 그래도 최근에 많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뭐 중장기적으로 볼 때 괜찮은데, 문제는 되게 의미 있는 선인 그 이만, 어, 이만 오백 원, 육백 원에서 오백 원 정도 이 사이, 이 구간이 지금 깨졌어요. 깨졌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만 원을 놓고 지지라인을 이제 보는 건데, 음, 이게 깨지면은 어쨌든 비중은 축소하셨다가 얘가 깨지면은요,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 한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한번. 그럼 그때 이제 매수를 하시면 좋고, 이만 원을 지키는 선에서는 이제 분할 매수 계속 하는 걸 저는 이제 뭐 생각 중인데, 말-, 맨날 이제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이제 접근하실 때 여기가 완전 꺾이는 걸 보셔야 돼요. 옆으로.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십 분봉으로 보면은 옆으로 이제 꺾이는 것 같이 보이는데, 사실 아직은 이게 꺾인 건 아니에요. 이게 여기거든요. 네, 이만 오십 원. 이만 오십 원을 딱 걸어 놓으시고, 얘가 지금 자꾸 밑으로 하는데 이게 위로 치는 게 나오는지 지금 그걸 보시면 좋아요. 위로 하는 게 지금 자꾸 이만 원, 이만 오십 원의 호가에서 일 호가 차이로 지금 공방이 벌어지는데, 아니면 이만 오십 원으로 이제 지켜지면서 얘가 살살 uptick, 그러니까 이만 백 원으로 툭툭 건드리는지 그걸 보시면서 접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어, 일단 지금 자리상으로는 두산중공업은 이제 빠른 대응이 필요해요. 이만 원 깨지면 만 구천 원 정도까지 빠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빠른 대응이 필요한데, 두산중공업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전 박스 있는 이만 오천 원 하단 부분까지는 다시 한번 올라갈 여력이 있다고 봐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뭐죠? 네, LG디스플레이. LG디스플레이 뭐 공매도 하면 LG디스플레이 될 정도로 또 때렸어요, 어저께. 음. 외인들이 엘지 디스플레이는 어, 그냥 공매도에 짐이 들린 것 같아요. 이 종목에 대해서는. 네, 하고 있는데, 어, 일단 뭐 지금 LG디스플레이 뭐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뭐 나쁘지 않다고 봐요. 지금 사업하는 부분도 그렇고 나쁘지 않고, 이제 다만 이제 패널 가격이나 이런 거에 대한 이슈가 좀 있다 보니 이제는 뭐 피크 치고 내려온 피크 아웃 되냐 뭐 이런 거, 그 엘시디 쪽 특히 그런 얘기도 뭐 좀 뭐 논란이 되지만, 어, 기본적으로 엘지 그 보면은 엘지전자 최근에 출시한 뭐죠? 그 티비도 그렇고 잘 팔리잖아요. 그런 쪽 관련해서 디스플레이, 네, 엘지 쪽에서 전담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고, 특히 오엘이디 이런 쪽을 봐야 돼요. 사실 엘지 디스플레이는 원래 엘시디 쪽은 정리하려고 했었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잘 팔리고 수요가 늘어나니까 연장한 거죠. 원래 오엘이디로 넘어가려고 했던 거고, 그런 면에서는 뭐 오늘같이 이렇게 조금 어제 상승하고 나서 그 상승폭만큼 조금 내려오긴 했는데, 여전히 어제 상승분보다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장대 양봉 안에, 아, 안쪽에 있고, 얘가 오늘 이제 이만 팔백 원이나 구백 원 정도까지 회복해 준다. 그럼 아주 좋은 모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같은 맥락인데 이렇게 급강한, 급하락한 종목에서는 오일선이 되게 크게 작용을 하고 있고, 어제 오일선 지켜냈는데 오늘, 음, 오일선을 장 초반에 지키지 못하고 바로 이렇게 밀려난 게 조금 안 좋은 모습으로 조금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꺾여가는지, 지금 얘는 이제 이만 칠백 원을, 어, 기준선을 잡고 꺾이고 있죠. 그러니까 라운드를 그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 이만 칠백 원 지지하는지 보시면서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LG디스플레이 얘도 뭐 여기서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저점 작업이 되면 이만 이천 하단까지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어요. 그래서 중단기는 그렇게 보시고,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이제 한 이만 사천 원 부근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조금 저가 매수의 기회를 삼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어제 좀 빼본 게 U 플러스, 엘지 U 플러스. 엘지 U 플러스는 보시면 금융투자 어마무시하게 더 매수를 했죠. 뭐가 있다는 거예요. 기관이 이렇게 거의 매집하다시피 한 거는 뭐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제가 볼 땐 엘지 U 플러스 좀 잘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 이제는 얘가 서서히 올라오잖아요. 저기 장기 이평선 여기에 백이십 선 올라오면서 보시면 저점을 살살 이렇게 올리는 모습이 나와요. 오늘 만 사천백 원만 돼도 괜찮아요. 그러면서 지켜내면 얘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여기 오일선이 내려오고 있고, 이 그 파락한 종목이기 때문에 오일선이 크게 작용하거든요. 만 사천이백칠십 원, 만 사천삼백 원 만약 오늘 돌파해낸다. 그러면 얘는 뭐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일단 오늘의 모습을 보시면 뭐 오늘 약간 밀리는 모습이고, 큰 그림을 볼 때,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볼 때도 여전히 얘가 이제 어, 저점을 자꾸 반등하느냐, 이건 아직은 뭐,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진 않아요. 다만 만 사천백오십 원 여기를 갖다가 지지 라인으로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자꾸 빠지면 계단 하락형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만 사천오백 원 자체를 좀, 아, 만 사천백오십 원이요. 백오십 원을 지지 라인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쭉 보시다가 이제 옆으로 가면서 만 사천백오십 원 계속 지키고, 그러면서 만 사천이백 원을 톡톡톡톡 치면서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 그런 걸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위로 톡톡 치다가 밀려갖고 이런 모습이 나오거나, 또는 아예 위에 가서 자리 잡아서 이런 모습이 나오거나, 그래서 지금 항상 그 날에 중요 지점이 있어요. 그걸 보시면서 거기가 밀린다? 그러면 대기. 어, 이걸 회복해 올라간다? 그러면 서서히. 이게 이제 분할 매수 전략이에요. 아, 분할 매수라 그러니까 한 이 정도 놓고 난 밑에서 잡아야 돼. 무조건 그러시면 안 되고요. 네, 지금 보면은 그 매도가, 매도 우위에 있거든요. 더군다나 매도 우위에 있는 상태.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요걸 지켜내는지 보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럼 만 사천백 원에서 지금 백오십 원 사이 한 틱, 그러니까 그 호가 하나를 갖고 공방전이 벌어지는데, 어, 얘 보면은 지금 이 속도도 뭐랄까 거래 툭툭 움직이는 속도도 지금 어느 정도 소강 상태가 됐어요. 그쵸? 빨리 움직이고 있지는 않은데, 근데 여기서 밀리지 않고 자꾸 이거 회복하려고 하는데, 이제 요 이제 일 분봉이에요. 일 분봉 상태에서 아예 십자가 모양이 나오거나 위아래 이렇게 있는 십자가 나오거나 아니면 머리 있는 이렇게 앞쪽 모양이 나오거나, 그것 제일 좋은 거는 요런 모양. 네, 그러니까 요런 모양이 이제 여기 앞쪽 모양이거든요. 요렇게 바뀌거나 아니면 요런 모양으로 바뀌거나 이런 걸 보시면서 접근하셔도 돼요. 지금 아직까지는 어, 여기서 밀리진 않는데 그래도 어, 여기 바뀌는 거, 그러니까 추세가 좀 더 안정적으로 가시는 걸 보시면서, 지금 이런 경우에는 어, 예, 머리핀 같이 딱 나왔죠? 위에 이래서 이렇게 요건 이제 서서히 만 사천백오십 원 위로 이제 잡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약간씩 지지라인을 형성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가다가 이제 조금 좀 위로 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이제 지속되는 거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고, 한번 이렇게 좀 왔기 때문에 저점 못 보면서 얘가 오기 때문에 조만간 이번 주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오늘 뭐 빠르면 내일 금요일, 오늘 만약에 오일선을 근처에서라도 아래지만 근처에서라도 마무리한다. 그럼, 그러면 내일 이제 올라타는 게 나올 거고, 그게 아니다 그러면 내일 조금씩 근처 가면서 이제 월요일날 다음 주에 한번 올라타는 모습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서 얘는 지금 기간이 뭔가 저렇게 하는 건 뭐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자리 잡고 바닥을 잡으면 만 사천오백 원 이제 돌파 시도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얘도 제가 볼 때는 오엘이디도 그렇고 여러 가전 쪽, 뭐 전장 쪽, 아, 유플러스죠. 네, 죄송합니다. 통신 쪽 이쪽에서는 뭐 제가 볼 때는 뭐 얘도는 그 자율주행도 그렇고, 어, 앞으로 뭐 이런 그 에이아이 환경도 여러 가지 그런 환경에서 엘지 플러스가 조금 미래에 대한 투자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장기적으로 보실 때 계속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양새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네, 이렇게 좀 봤고요. 음, 별도 종목으로 좀 볼게, 삼성전기가 지금 최근에 많이 빠지고 있는데, 어, 금투가 계속 매수를 하다가 조금 최근에 매도가 많았어요. 그러다 다시 매수가 좀 있고, 외국계 어저께 뭐 빠지는 날에서도 매수가 있는 상태. 근데 지금 보면은 삼성전기 좀 제가 볼 때는 많이 빠져준 거라고 보거든요. 그 앞으로 삼성전기가 삼성 내에서도 뭐 전기차, 그 전기 관련된 그 환경, 그 반도체도 그렇고 미국의 이런 어쨌든 그 뭐라 그러죠, 친환경 인프라, 아, 네, 그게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그런 전략도 그렇고, 지금 여러 가지 볼 때 삼성전기 성장성이 있다고 봐요. 근데 지금 주봉인데 주봉상 볼 때도 어, 아직까지는 회복을 못하고 한 요 정도 선까지도 지금, 음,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 칠, 십칠만 원까지도 조정폭이 나올 수 있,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하락이 한 오천 원 정도 갭이 있죠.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양새인데, 어, 월봉상으로도 봐도 여전히 뭐, 음, 안 좋죠. 모양새는 안 좋은 모양새인데, 제가 볼 때는 십칠만 원을 마지노선은 여기 최하단으로 보시고, 네, 그 다음에 십칠만 오천 원을 지켜내는지 이제 보시면서, 어, 충분히 지금은 접근할 만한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저는 좀 봐요. 삼성전기 사업이나 뭐 그 미국의 친환경 쪽이랑 같이 엮여서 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앞으로 뭐 전기 많이 쓰니까 그런 부분도 그렇고, 그러니까 전기 기반으로 가는 게 많으니까 그냥 전동화라 그러죠. 그런 것도 그렇고 보면은 삼성전기, 네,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좀 메리트 있는 가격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분할로 접근하셔야 돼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단기로는 십팔만 원 하단까지 목표로 잡으시는데, 얘는 뭐 삼성에서도 이제 계속 키우고 나가고 하다 보면은 결국 십구만 원 돌파 모습이 뭐 올해 하반기 때 빠르, 빠르면 아니면 내년이라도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얘는 장기적으로 얘도 보, 보셔야 되는데, 얘는 전기차, 그러니까 전기 전동화된 환경 안에서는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좀 길게 보셔야 되는데, 가격적인 부분을 볼 때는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오늘 목이 자꾸 메이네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까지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요. 어, 일단 계속 이제 외인들의 어떤 움직임을 계속 보셔야 돼요. 오늘 매도 뭐 열한 시인데 이 정도면, 음, 뭐 열두 시까지 만약에 어, 일조 오천억 하단에 있다 그러면 오늘 삼조 아래로 뭐 장 후반에 뭔가 악재가 터지거나 이래서 뭔가 이상한 게 벌어지지 않는 이상 그래도 장 후반에 막 터지지 않는다 보면은 오늘 이 정도 규모에서 열두 시까지 일조 오천억 하단에 있다, 그 아래에 있다 그러면은 삼조 아래로 내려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뭐 기관 매도가 상당히 많아요. 뭐 여-, 지금 보면은 많은데, 뭐 금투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은 뭐, 네, 워낙 또 빨리빨리 그 호흡을 바꾸니까, 음. 어제 같은 경우는 조금 방어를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오늘 뭐 매도세는 봐야 되는데, 금투 그동안 보면은 뭐 많으면 일조까지 가긴 하고 하는데, 그래도 오전장 이 정도면 한 팔천억 정도 규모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 싶은데 지금 뭐 금투보다는 외인들 매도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잘 지켜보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조금 말이 많았네요. <laughs> 네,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기운 내시고요. 어, 뭐 목요일 금요일 좀 답답하시면은 그냥 장 열어보지 마시고 그냥 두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또 무엇보다 건강 잘 챙기시면 좋겠어요. 네, 건강 잘 챙기시는 하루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